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요게 뭘까요? 요게 명태 껍질이거든요. 요 명태 껍질로 아주 훌륭한 반찬을 할 수 있답니다. 요렇게 명태 껍질은 손질을 깨끗하게 요렇게 손질을 해가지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요 명태 껍질이 술안주에도 아주 끝내줍니다. 아주 술안주를 해도 되고 밥 반찬을 해도 되고, 요게 지느러미 부분이랑 요런 거는 깨끗하게 손질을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이걸 다듬었어요. 요 다듬은 것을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이거를 튀겨 볼게요. 자, 기름을 넉넉히 부어줍니다. 팬이 완전히 달궈진 다음에, 자, 팬이 아주 엄청 달궈졌어요. 그럼 여기다 넣어줄게요. 한꺼번에 다 넣어줍니다. 아주 빠르게 빠르게 뒤집어 주셔야 돼요. 보세요. 금방 이렇게 튀겨진답니다. 조그맣게 쪼그라들었죠? 익어서.
이렇게 튀기면은 아주 바삭바삭한데요. 요거를 양념을 안 하고 그냥 설탕을 살살 뿌려 가지고 먹으면은 술안주에 아주 그만이거든요. 근데 저는 오늘 양념을 할 거예요. 양념을 해서 밥 반찬을 할 거거든요. 이렇게 뜨거울 때 설탕을 뿌려 놓으면은 아주 아삭아삭한 게 정말 과자 같아요. 아주 과자같이 아삭아삭아삭한데요. 또 양념을 또 해가지고 밥 반찬으로 먹으면 아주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. 여러분, 이거 명태껍질, 아유, 명태껍질이 무슨 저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. 요 명태껍질에는 아주 콜라겐이 아주 완전히 콜라겐 대마왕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리고 가격도 착해요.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요 가격 착한 요 명태껍질 한번 해 드셔 보세요. 아주 일품이랍니다. 이렇게 다 튀겨졌으면은 이게 식으면은 아주 바삭바삭바삭 하거든요. 여기다 양념을 할게요. 여기다 간장 한 숟가락만 넣을 거예요. 너무 많이 넣으면은 짜니까 간장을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. 그리고 설탕 한 숟가락, 그리고 대파는 적당히 적당히 넣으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청양고추, 저는 칼칼하게 먹고 싶어서 청양고추 5개 썰었어요. 그리고 요거 다진 마늘, 요게 냉동 마늘이라 조금 이제 아직 덜 녹은 것 같죠? 그래도 금방 녹아요. 자, 고춧가루 한 숟가락, 그리고 비벼줄 거예요. 이렇게.
여기에 골고루 묻혀주면 돼요. 이렇게 하고 드셔보시고 간은 맞추시면 돼요. 조금 싱거우면 간장 살짝만 더 넣으면 되고요. 이제 여러분의 기호에 맞게. 그리고 명태 껍질이 살짝 지금 이제 간이 원래 기본 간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간을 너무 세게 넣으면 짜서 못 먹는답니다. 여기다가 저는 올리고당을 한 숟가락 넣어줄게요. 윤기나게. 자, 올리고당을 넣고 그러면은 훨씬 윤기도 나고, 아유, 맛있는 냄새가요. 아유, 군침이 넘어가서 한 개 먹어봐야 되겠어요. 제가 한 개 먹어볼게요. 이 소리 들리시나요? 너무너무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. 아유, 이거 술안주가 아주 딱인데요. 지금은 술안주가 딱 맞고, 이게 간장이 조금, 간장을 한 숟가락 더 넣을게요. 간장이 한 숟가락 들어가면은 딱 밥 반찬이에요. 정말 너무 맛있네. 아유, 세상에 요렇게 가격 착하고 맛도 있는 요 명태껍질 꼭 해 드셔보세요. 진짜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요 청양고추랑 파랑 요렇게 한 개씩 같이 요렇게 하나씩 먹어보세요. 아주 너무 맛있어요. 밥을 먹어야 되겠다. 제가 밥을 퍼가지고 왔어요. 급해가지고 밥을 <laughs> 여기다가 퍼가지고 왔어요. 이거 냉동실에다가 넣어놓는 건데, 아우, 정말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밥을 금방 한 거거든요. 완두콩밥. 밥이랑 같이, 어머, 장갑도 안 벗었네. 맛있다.
맞아. 이거 한 개만 가져도 밥 한 그릇 뚝딱 먹겠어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